안녕하세요. 심윤의 명리 공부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일주론 세 번째 시간 병인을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사주를 해석하는 관점들은 천간과 지지의 음양오행을 중심으로 해야 된다는 원리론적인 접근, 격국과 용신을 중요하게 활용하는 고전과 전통 이론적 해석, 사건 사고 중심으로 사주를 보는 합충과 신살 중심의 해석, 그리고 사주의 구성을 물상의 변화로 해석하는 물상론적 접근 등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해석의 논리를 펼치든지 사주의 기본을 이루는 음양과 오행을 이해하고 그 순환 변화를 표현하는 천간과 지지의 구성의 의미와 상호관계 이해는 사주 해석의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의미를 담고 이번 일주론은 일주를 구성하는 천간과 지지의 음양오행의 의미, 일주의 구성 환경, 그리고 일주가 가지는 관계적 특징을 이해하여 그 해석력을 확장하는 것에 학습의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면 병인일주를 공부하겠습니다. 병인일주를 구성하는 천간의 병화는 오행으로 양화이고 물상으로는 비친 태양과 꽃의 물상입니다. 이것은 제왕적 리더십과 공명정대함, 열정과 화려함, 그리고 펼치고 보여주는 것이 병화의 특성입니다. 지지를 구성하는 인목은 오행으로 양목에 속하고 인목은 땅을 뚫고 솟아오르는 새싹의 기운처럼 상향으로 용출하는 기운으로 본능적 작용이고 시작의 순수함, 그리고 미래지향적이고 세상을 배우고 익히는 교육과 리더십, 그리고 동물로 호랑이의 권력적 속성을 가지는 것이 인목입니다. 십성의 구성으로는 인목은 양목이고 천간을 구성하는 병화는 양화로 양목이 양화를 생하는 편인의 관계입니다. 십이운성과 신살을 보면 인목은 병화의 장생지이면서 화의 생지이고 이것은 지살에 속합니다.
지장간에는 무토와 병화와 갑목이 있어서 인목은 본기인 갑목이 병화로 자신을 펼쳐 보이는 것이 목적이라고 하겠습니다. 병인일주 조합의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한난 조습의 구성을 보면 조한 인목과 조열한 병화의 조합으로 이 조합은 작용 속도가 빠르고 매우 직관성을 띠며 양기의 정신세계가 발달한 속성을 가집니다. 에너지 작용도 지지 인목이 천간의 병화를 생하여 병화로 표출되는 에너지 발산 속도가 빨라서 이것은 수와 습토의 조절이 필요합니다. 십성의 구성은 인목의 편인이 펼치고 표현하는 병화를 만난 것으로 직관성이 뛰어나고 학문과 표현력이 좋아서 선생님, 교수, 종교, 철학 지도자, 정치가의 속성과 잘 부합된다고 보겠습니다. 병인은 상향의 기운인 인목과 발산의 양기인 병화의 조합으로 양기와 양기가 조합되어 매우 강한 양기의 속성을 띄어서 이것은 수와 습토로 조절하여 목화 통명을 이루게 되면은 선생님 중에서도 아주 유능한 선생님, 또 위대한 종교 철학가, 정치 지도자로 지도자적 인물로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갖고 있는 것이 병인일주라고 하겠습니다. 병인일주에게 필요한 오행을 보면 강한 양기를 조절할 수와 습토, 그리고 병인일주가 결실을 이루는 금이 필요한 오행의 구성입니다. 천간으로는 병화를 조절할 수 있는 임수, 또 결실이 되는 경금, 지지에는 인목의 지속력을 주는 해수와 자수, 또 조절력을 주는 습토인 축토와 진토의 구성이 좋은 구성인데요. 이러한 병인의 일주에게 좋은 구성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천간의 임수는 관성이고 경금은 재성이고 지지의 해수와 자수는 관성이 되고 축토와 진토는 식상이며 또한 병화의 천을귀인이 되는 해수와 유금이 병인일주에게 좋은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글자들이 운에서 들어올 때 좋은 운을 형성한다고 하겠습니다.
이러한 조합을 갖추게 되면 지지의 인성을 갖춘 병화가 임수는 관성이 되고 경금은 재성이 되고 해수와 자수는 관성이고 진토와 축토는 식상으로, 이러한 구성이면 식상과 재성과 관성을 고루 갖추는 식재관의 삼별을 이루는 좋은 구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일주론 세 번째 시간 병인을 공부하였습니다. 일주만을 가지고 사주 전체를 진단할 수는 없습니다. 일주가 가지는 오행적 의미와 천간지지 조합이 가지는 특성을 이해하고 어떤 조건과 구성을 필요로 하는지를 진단해 봄으로써 사주를 진단하는 안목을 키우는 학습의 과정으로 일주론을 공부하는 것입니다. 사주 공부를 시작하시는 분이시라면 이 채널의 입문편과 기초편을 보시면 참고가 되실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은 정묘일주로 이야기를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